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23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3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수를 길게 하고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아멘. 오늘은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제 서기관과 바리새인을 직접 책망하신 게 아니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 대한 어떤 그 잘못을 무리와 제자들에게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그러한 대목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이제 내가 뭘 잘못했는지 잘 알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누군가가 내가 뭘 잘못했다고 이야기를 해도 대부분이 안 듣습니다. 잘 바꿔지지가 않고 잘 귀에 들리지가 않고 그래서 대부분 그냥 사는 대로 살죠. 인생의 어떤 큰 문제나 위기나 뭔가를 좀 알 수 있는 그런 계기들이 있어도 또 시간이 지나면 또 처음으로 돌아가고 옛날 습관, 옛날 버릇으로 돌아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예수님이 죽어야 이게 우리 안에 있는 연약함이 끝나는 것이지 우리의 힘으로 뭘 결단하고 각오해서 되는 문제라면 아마 출애굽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도 다 각오와 결단을 했을 것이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얼마든지 각오와 결단은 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게 안 되니까 예수님이 죽으신 것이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도 각오와 결단을 얼마든지 많이 했을 거예요. 그런데 살다 보니까 그런 환경 가운데 처해져 보니까 사람들의 그런 대우를 받다 보니까 자꾸 이제 엉뚱한 모습으로 변질되어 갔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무리들에게 어떠한 점은 너희가 정말 주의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은 저런 행동이야 라고 이제 가르쳐 주시는 그런 대목이죠.
오늘 본문 말씀 바로 앞에 우리가 지난 새벽 기도 시간에 함께 나누었던 말씀이 뭐였냐 하면, 예수님께서 직접 바리새인들을 찾아가셔서 그리스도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리스도가 누구의 자손이라고 알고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을 하신 거였거든요. 그랬더니 바리새인들이 그리스도는 당연히 다윗의 자손이죠 라고 대답을 해요. 그랬더니 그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이 뭐라고 합니까? 그렇다면 다윗의 자손으로 이 땅에 그리스도가 온다면, 그러면 다윗은 왜 앞으로 오실 자기의 후손 가운데 앞으로 오실 그 그리스도를 후손이라 하지 않고 주님이라고 불렀느냐? 요 이야기를 한 거예요. 요 전에 시간에 함께 나왔던 말씀에 그러니까 핵심은 뭐냐 하면 다윗이라고 할지라도 반드시 그리스도는 필요하다 이 뜻이에요. 다윗이 자기 후손으로 오지만 그 그리스도가 나에게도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수천 년 전에 존재했던 다윗도 수천 년 뒤에 오실 그리스도를 향해서 그분이 주님이시지, 난 그분이 필요하지 라고 하는 고백을 성령의 감동에 의해서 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지금 뭘 이야기하고 싶으신 것이고 오늘 말씀에서도 무슨 말씀을 하고 있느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너희는 가만 보니까 니네는 꼭 그리스도가 필요 없는 사람처럼 말하고 행동하는 것 같아. 너는 대단히 잘나서, 너희는 대단히 완벽해서 너희들에게는 그리스도가 도무지 필요 없는 것처럼 너네는 말하고 행동하는 것 같아. 마치 너희는 완벽한 것처럼. 그런데 너희들에게도, 서기관 너희들에게도, 바리새인 너희들에게도 그리스도는 반드시 필요해. 다윗에게 그리스도가 필요하다면 너희들이 그렇게 사모하고 시온의 영광을 바라고 다윗을 그렇게 칭송하는데 그 다윗에게도 그리스도가 필요하다면 서기관 바리새인 너희들, 종교 지도자 너희들에게는 당연히 그리스도가 필요하지 않겠어? 그런데 왜 너희는 그리스도가 필요해서 그리스도의 품에 안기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왜 자꾸 그리스도를 판단하고 평가하고 사람들 앞에서 그 그리스도보다 너희들이 더 나은 것처럼 왜 그렇게 행동을 하느냐는 거죠. 그러한 행동을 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모습을 지금 제자들과 무리들에게 경계시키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말씀이 이렇게 시작이 되죠. 1절과 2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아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라는 것은 이제 유대인들은 10명 이상 모이면 회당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그러니까 본인들 역사 가운데 자꾸 유대인들이 흩어지는 일만 있으니까 자칫 잘못하면 본인들의 어떤 그 정체성, 본인들의 종교 이런 것들을 다 잊어버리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성인 남자 10명 이상 모이면 오늘날 뭐 교회의 모습이랑 좀 비슷한 그런 회당을 지었어요. 여기서는 제사를 드리는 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우고 또 다음 사람들은 또 묻고 뭐 이런 일을 하는 곳이 회당이었는데, 이제 거기에서는 회당에서는 좀 특별한 어떤 의자가 하나 있는데 그 의자는 뭐냐 하면 이렇게 우리 교회 앞에 있는 이런 강대상 있는 요 자리에 의자를 하나 딱 놓고 거기를 이제 사람들이 모세의 자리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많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많이 하는 그런 사람들이 돌아가면서 그 자리에 앉아서 다른 이제 유대인들을 가르쳤다는 거죠. 그러니까 누가 하나님 말씀을 많이 알겠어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하나님 말씀을 많이 알겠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라는 것은 백성들을 가르치는 자리에 앉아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백성들을 가르치는 자리에 앉아 있는 사람들이 바른 것을 알고 가르쳐야 되는데 지금 결국 오늘 말씀을 보니까 뭘 얘기하는 거예요? 바르지 못한 것을 지금 가르치고 있다. 그러니까 너희들 그거 회당에서 가르친다고 해서 그거 다 들으면 안 된다. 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어서 3절과 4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아멘. 예수님께서 먼저 말씀하신 것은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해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말하는 것. 그 사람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회당에 모세의 자리에 앉아서 말했던 게 뭐냐 하면 율법입니다. 율법. 십계명과 같은 거. 그것을 너희들에게 말하거든 그것은 지켜라 이거죠. 여러분, 십계명, 성경에 있는 율법 이런 것들은요, 하나님이 우리들의 행복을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들입니다. 부모를 공경하라, 사람 죽이지 마라, 간음하지 마라, 이웃의 물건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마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이게 다 나 돌고 돌고 돌면 결국에는 나한테 돌아오는 혜택들이에요. 내가 부모를 공경하면 자식이 나를 공경하는 것이고, 내가 사람을 죽이지 않으면 결국엔 돌고 돌아서 내가 원수질 사람이 없는 것이고, 뭐 다 계속 돌고 돌고 결국엔 그걸 지키는 것이 나에게 유익인 것들이죠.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율법은 다 지키면 다 우리에게 유익인 건 맞는데 그 율법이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지는 못해요. 왜냐하면 율법을 다 못 지키거든요, 인간이. 그러니까 율법을 지키면은 구원받는다, 이런 이제 조건이 성립이 되면 문제는 뭐냐 하면 그걸 다 못 지켰을 때는 구원을 받지 못한다, 이리로 가야 된단 말이죠. 그러면 구원받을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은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는 그런 도구가 아니라 율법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인도하는 도구가 되는 거죠. 지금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나 너희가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너희가 십계명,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정신을 실천하려고 애를 쓰는 것은 너에게 유익이단 말이죠. 여러분, 오늘날 교회에서 봉사하는 사람 찾기가 힘들어요. 왜 봉사 안 하느냐고 말하는 사람은 아주 많아요. 아주 그냥 저를 힘들게 합니다. 결국 돌고 돌아서 그 이야기가 꼭 뭐라고 들리느냐, 목사님이 다 하셔야지 왜 목사님 다 안 하십니까? 이렇게 들려요. 앞으로 이제 장로님 두 분 세우면 하여튼 저한테 교인들이 기대하는 걸 싹 다 몰아가지고 한번 어디 가셨는지 하여튼 두 분한테 그냥 교인들이 원하고 바라는 것들을 다 나눠드려야지. <laughs> 생각만 해도 기분이 아주 흐뭇하네. <laughs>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떤 장로님, 어떤 목사님은 교회의 봉사와 구제와 성도들을 사랑하는 일을 해요. 귀찮고 힘들 수도 있죠. 근데 시간이 지나면은요, 누가 좋겠습니까? 누가 좋겠어요? 시간이 지나면요. 몸이 아프면요. 어떤 어려움이 생기면요. 누가 좋겠어요? 돌아가실 때가 되면 누가 좋겠냐고요. 힘들고 어렵고 귀찮아도 하루하루 그것을 쌓아낸 사람들이 결국에는 좋은 거예요. 이거 쌓아놓은 거는요, 몇 년이나 쌓겠습니까? 교회에서 봉사하는 거 몇 년이나 돼요? 이거 시간 때문에 바쁘고 건강 때문에 바쁘고 환경 때문에 바쁘고 그거 다 따져봐야 일주일에 우리가 교회에서 봉사한다고 해봐야 그거 몇 년, 몇 시간이나 합니까? 그런데 그거 몇 시간 때문에 나중에는 사람들이 그 사람을 얼마나 사랑하고 존중하게 되느냐? 그 비밀을 몰라요. 그러니까 다들 그냥 뭐 나는 나만 하면 되지 뭐, 나 편한 대로만 하지 뭐. 근데 그게 결국엔 나중에 누구에게 손해냐? 목사 자기에게 손해. 교회 직분자 자신에게 손해라니까요. 그걸 몰라요. 얼마든지 사랑받고 존경받고 할 수 있는데 그거 별것도 아닌데 별것도 아닌 그거를 못한단 말이죠.
하지만 그러한 행동들이 너무 좋고 본인을 훌륭하게 만들고 사랑받게 만들지만 중요한 건 그것이 구원을 만들어내는 건 아니다. 여러분, 공부 잘해야죠. 부모님이 어렵게 학비 줘서 학교 보냈는데 공부 열심히 해야죠. 당연히. 공부 열심히 해야 되고 착하게 살아야 되고 친구들 간에 사이좋게 지내야 되고 그게 다 좋은 일이죠. 그거 뭐 하면은 본인한테 나쁩니까? 그거 다 하는 거 너무 좋은데 그것이 구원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들이 말하는 것은 행하고 지켜라. 그런데 그들의 행위는 본받지 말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행위가 뭔지를 잘 알아야죠. 이걸 오해하면 안 돼요. 이 뒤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오해할 만한 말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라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예수님이 보실 때는 그들이 어떻게 보였냐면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우리가 오해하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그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말만 하고 행동은 그런 지들 마음대로 살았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그게 아니에요. 이 무리들, 제자들이 봤을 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요, 율법 잘 지키는 사람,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자 애쓰는 사람으로 보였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뒤에 뭐라고 하느냐? 그들은 사람 앞에서는 참 잘한다. 사람 앞에서 하는 거는 그 사람들 잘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신 걸 보면 당시에 무리들과 제자들이 봤을 땐 그 사람들 보는 데서는 믿음을 잘 지켰으니까 그것이 저 사람들 믿음 좋은데, 저 사람들 신앙생활 잘하는데 이렇게 보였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그 모습이 어떻게 보였느냐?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않는 것으로 예수님은 보였다는 거죠. 그럼 왜 예수님은 그 사람들이 말만 하고 행하지 않는 것으로 보였느냐? 사실 서기관 바리새인들은요, 금식 많이 했습니다. 사흘에 한 번씩 금식하고요, 조미료에 십일조까지 떼고요. 오늘 내가 고기 구워 먹는데 후추를 좀 뿌렸다. 그러면 그 후추 뿌린 거에 십일조까지 계산해가지고 십일조를 내는 거예요. 정말 대단하죠. 그냥 후추 한 통, 후추 조금 뿌려서 후추 한 통 그냥 내버리면 되지. 그걸 그람수를 <laughs> 계산해가지고 내가 몇 그람을 후추를 뿌렸나 중에 10분의 1을 계산해서, 그러니까 그 행동을 왜 하는 거예요? 사람들한테 나 이렇게 철두철미하다는 걸 보이고 싶은 거죠. 어쨌든 그런데 십일조도 하고 구제도 하고 봉사도 하고 성전 짓는 데 헌금도 하고 이런 거 했단 말이죠. 근데 왜 예수님은 그 사람들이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했다고 이야기를 하느냐? 원래 여러분 율법은 그것을 다 지키려고 애를 쓰면 쓸수록 하나님을 사랑해서 나도 그 사랑 안에서 뭔가를 해야 되겠다라는 그 진심 어린 마음을 가지면 가질수록 신앙생활의 중심으로 점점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우리는 무엇을 깨달아야 되느냐? 이게 애초에 이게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되는 일이 아니구나. 이리로 가게 된다니까요. 우리가 세상의 역사를 보면 볼수록 와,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이 세상의 역사가 1차 세계대전에 끝나든지 2차 세계대전에 끝나든지 벌써 끝나도 오래전에 끝났겠구나. 이걸 알게 되는 거예요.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하다못해 내 안에 있는 내 고쳐지지 않는 내 습관, 내 말버릇, 내 행동거지 이런 거에 내가 조금만 객관적으로 관심을 가지면 가질수록 내 안에 무슨 생각이 들어야 되나요? 애초에 내 실력으로는 목사 할 수도 없구나. 애초에 내 실력으로는 구원받을 수가 없구나. 뭔가를 진심 어린 마음으로 하려고 하면 그런 답을 금방 얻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본인들은 율법을 다 지키는 것처럼 잘 지키는 것처럼 말은 하는 거예요. 근데 분명히 그런 말과 행동을 한다라는 것은 본인의 한계를 깨달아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말은 율법 잘 지킨다, 뭔가 진지하게 한다 이렇게 하는데 결국에는 본인들이 은혜가 필요하다, 이거의 답을 얻지를 못하는 거예요. 부모님한테는 부모님 나 공부 진짜 열심히 했어요. 오늘 학교 가서 진짜 공부 열심히 했어요. 그런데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얘가 구구단을 못 외우네. 웃기는 거잖아요. 학교 가서 공부 열심히 했대요. 도시락 먹고 밤에 자율학습까지 해가지고 11시까지 열심히 공부하고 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집에 와서 아버지가 자 그러면 네가 이제 중학교쯤 갔으니까 자 구구단 9단까지는 외웠겠지. 자 구구단 한번 3단 한번 외워봐라. 잘 모르겠는데요. 그러면 대번에 뭐예요? 아, 얘가 학교 가서 공부한 게 아니라 도시락만 까먹고 놀았구나. 요렇게 가야 된단 말이죠. 근데 자꾸 말하기는 나 공부 열심히 했다는 거예요. 야, 공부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어떻게 중학교 가도록 구구단도 모르냐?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서기관 바리새인 너희들 진짜 하나님 사랑해서 그렇게 말씀 잘 지키려고 애를 썼다면 그게 안 된다는 것 정도는 니들이 알았어야지. 하나님이 율법을 주신 이유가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 어차피 너희들은 율법을 못 지킨다. 그러니까 너희에게는 그리스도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율법이 너희를 그리스도로 인도하는 초등교사의 역할을 한다는 것 정도는 알았어야지. 그래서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고 신앙생활을 할수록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다는 것으로 갔어야지. 그게 맞지. 어떻게 너희는 신앙생활 잘 한다고 하면서 그리로 가지 못하고 자기 자랑으로 가느냐? 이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5절에서 7절 이어지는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술을 길게 하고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아멘. 두 가지를 얘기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이제 어떤 행동을 하는지, 얼마나 우스꽝스러운 행동을 하는지를 먼저 지적해요. 그게 뭐냐 하면 신명기 말씀에 하나님이 들어와도 나가도 말씀을 뭐 손목에 새기고 이마에도 붙이고 그리고 이마에 말씀 주머니를 넣고 다니면서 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이런 말씀이 있어요. 손목에도 이렇게 말씀을 새겨가지고. 그러면 여러분 그게 손목에 말씀을 새겨라, 이마에 말씀을 쓰고 다니라, 이게 말씀을 잘 기억해서 말씀대로 사는 게 핵심이지. 이 사람들은 누가 누가 이마에 말씀을 많이 적고 다니나, <laughs> 누가 누가 손목에 말씀을 많이 적고 다니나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아니, 애가 수능시험 이제 치는데 영어 단어를 외워야 될 거 아니에요. 영어 단어를 쓰려고 이렇게 이제 단어장을 들고 다니는 애들이 영어를 외우잖아요. 근데 얘는 영어를 외울 생각은 없어요. 단어장만 무슨 스케치북만하게 크게 만들어가지고 거기에 단어만 잔뜩 쓰고 다니는 거예요. 외우지는 않고 그냥 단어장만 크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너무 웃기는 일이잖아요. 그건 너무 웃긴 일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 이게 오늘날 그리스도인들도 다 똑같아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 마음이 없어요. 그런데 나 성경 얼마나 많이 읽었는지는 자꾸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이게 이 당시 서기관 바리새인들이랑 그렇게 크게 차이가 없어요. 내가 얼마나 많은 사람을 전도했는지를 자꾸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전도의 핵심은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전도하라고 시켰다 그랬어요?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 것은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다 라는 것을 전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확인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전도를 하면 할수록 와, 내가 예수를 믿는 게 이게 대단한 거네. 내가 평생 저 사람 한 명을 쫓아다니면서 그렇게 희생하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했으면 예수를 믿어줄 만도 한데, 야, 저 사람 저렇게 예수 안 믿는 거 보니까 내가 예수 믿는 게 진짜 기적이네. 이거 확인 안 하고 전도하라는 거거든요. 근데 나 전도 50명 했어, 나 전도 100명 했어, 이런 사람들이 마치 내 실력으로, 내 말 실력, 내 설득의 실력으로 나는 이렇게 전도를 많이 했는데 당신들은 열심이 없고 말 실력이 없고 노력이 없어서 전도를 못한다 라는 식으로 자꾸 자기 자랑으로 가는 건 결국에는 하나님이 전도하는 것에 대한 의미를, 또 성경을 많이 보는, 기도를 많이 하는 것에 대한 어떤 의미를 모르고 말씀 외우라고, 말씀대로 살으라고 손목하고 이마에 말씀 많이 적고 다니라고 했더니 그렇게 살 마음은 없고 그냥 여기다가 그냥 온 몸을 그냥 말씀으로 적어가지고 다 기록하고 다니는 거예요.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온몸에 다 적고 다니는데 이웃에게 10원짜리 하나 쓸 마음이 없어요. <laughs> 뭐냐고요, 그게. 그 뭐 하는 거냐고. 그냥 차라리 말씀을 지우고 다니든지, 내 이웃을 사랑한다, Jesus is love 이러면서 막 다 이렇게 써놓고, 여러분 여기서 서울 가다 보면 큰 왼쪽에 엄청 큰 그 무슨 비타민 파는 회사에서 간판에 뭐라고 써있어요? 예수님은 사랑입니다 이렇게 써놨어요. 그래놓고 운전은 막 그냥 사랑으로 운전하는 게 아니라 누가 내 앞에 감히 끼어드는 거야 막 이러고 있죠. 십자가 달아놓고 뒤에 성경책 올려놓고 얼마나 무서워요. 바리새인의 모습이란. 그게 이거예요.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수를 길게 하고. 왜 하는 거냐? 그리고 나서 본인의 한계, 본인의 연약함을 알지 못하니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나아가야 되는데 거기까지 나아가지를 못하니까 사람들 앞에서는 내가 마치 그렇게 사는 것처럼 포장을 해야 편하니까, 나도 예수가 필요한데 그냥 그거 인정하면 편한데, 여러분 저는 아무것도 없는 목사예요. 저는 예수님이 꼭 필요합니다. 저 예수님 아니었으면 벌써 교회 쫓겨나가지고요 지금 길바닥에서 그냥 살았을 거예요. 아니, 예수 못 믿고 지금 세상에서 살면서 그냥 방탕하게 살았을 거예요. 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저한테서 허물을 10개 찾아내면 저는 감사할 거예요. 왜? 내 안에는 허물이 10만 개, 100만 개가 넘거든요. 이러면 할 말이 있어요? 얼마나 편해요. 아, 나 바보예요. 나 멍청해요. 난 너무 모자라요. 그래서 나는 꼭 예수님이 필요해요. 이러면 여러분 그 은혜로 똘똘 뭉쳐있으면 너 어떻게 할 거예요, 이 사람을. 하나님 은혜가 필요하다는데. 근데 대부분은 그리로 가지 않죠. 어디로 갑니까? 여러분 나 박사학위 받은 목사요. 어디 이 시골에 나 같은 박사학위 받은 목사 볼 수 있다고 나한테 감히 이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가면은요, 본인이 제일 힘들어요. 답이 없어요, 거기에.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잔치 윗자리에 앉아야 돼요. 내가 더 좋은 대학 나왔어. 내가 더 말씀 잘 알아. 내가 기도 더 많이 해. 내가 전도 더 열심히 해. 내가 얼마나 열심히 목회하는지를 알아? 이걸 계속 자랑해야 되는 거예요. 뭐가 없으니까? 은혜가 없어요, 은혜가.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기도하는 것도 말씀 보는 것도 전도하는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 같은 게 뭐가 있겠습니까? 이러고 그냥 납작 엎드리면 사람들한테 자랑할 게 없어요. 자랑 안 해도 내 안에 하나님에 대한 감사가 넘치거든요. 은혜 안에 있는 사람은요, 감사가 넘치는데 은혜를 모르는 사람은요, 자랑이 넘쳐요. 그러니까 여러분, 간증한다고 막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제가 500명 전도했습니다, 1000명 전도했습니다, 이런 사람들 옆에서 가만히 보면은요, 감사가 없어요. 아니, 그 정도로 하나님이 함께 했으면 막 춤을 추고 다녀야 되는데 얼굴이 그렇게 밝지를 않아요. 예배 준비하는데 마이크 소리만 조금 이상해도 전도사들 아주 반쯤 죽여놓는다고요. 막 발로 그냥 정강이를 막 발로 차고, 이 자식아 내가 이거 하는데 마이크를 그딴 식으로 해놔 이러고 막 욕을 해붙고 막 이런 사람들 너무 많아요. 부지기수예요, 부지기수. 하나님을 위해서 일한다고 생각하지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 위에 서 있다고 생각을 못하는 거예요. 자랑을 해야 속이 편한데 내가 내 자랑해가지고 그거 며칠이나 갑니까? 네? 내가 집을 샀어요. 그거 사람들한테 나 집 샀어요. 하나님이 나 집 주셨어요. 나 너무 좋겠죠? 며칠 가요? 사람들이 며칠이나 우와 좋으시겠네요. 며칠이나 해줍니까? 그러니까 그게 힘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늘 그냥 허무하고 답답하고 지금 죽으면 나 어디 갈라나 이러고 그냥 엉뚱한 생각이나 들고 말이죠. 여러분, 결국에는 오늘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뭐예요? 너희에게는 내가 필요하다. 내가. 그래서 내가 너희들 앞에 서 있고 이제 내가 이틀, 3일 뒤면 너희들을 위해서 모든 걸 완성할 거다. 너희들은 저 그리스도가 필요 없는 사람들처럼 행동하는 저 서기관 바리새인들을 본받지 말고 너희는 내가 너희를 위해 행한 일을 꼭 기억하고 너희에게 꼭 필요한 일을 내가 다 했으니까 너희는 그 안에서 평강하게 편안하게 안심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너희들의 삶을 잘 살아라. 이거죠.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원하는 게 뭐겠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전 세계의 평화를 이루어내라고 하는 걸 원하겠어요? 대한민국의 통일을 이루어내라고 하겠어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원하는 건요, 여러분이 오늘 하루를 편안하게, 아름답게, 평강하게 그렇게 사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 자녀들이 오늘 뭐 하길 원하십니까? 우리 애가 오늘 안전했으면 좋겠다. 마음 편했으면 좋겠다. 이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거 하라는 거예요. 그거. 자랑 안 해도 된다. 너 괜찮다. 내가 다 해놨다 이거죠. 늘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은혜를 구하고 은혜 안에 있는 내가 얼마나 귀한 자리에 있는지를 생각하며 자랑하는 게 아니라 감사함으로 살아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